어, 어제는 일곱 대접을 쏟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십칠 장 그리고 내일 이어지는 십팔 장까지는 일곱 번째 대접이 쏟아지고 멸망당하는 로마 제국, 하나님을 대적했던 모든 악한 세력들이 어떻게 멸망이 되어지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어제 제가 이십일 절에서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내렸다 이렇게 제가 하면서 한 달란트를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바벨론 시대에는 한 달란트가 육십 킬로그램이 맞고요. 이것이 또, 어, 헬라 시대에 와서는 이십 킬로그램으로 또 줄어들고, 그러다가, 어, 유대 로마 제국에서는 어, 삼십에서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로 또 이렇게 변화가 있고, 요즘에는 그냥 한 달란트 그러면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마다 나라마다 그 단위수가 조금 달랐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일곱 대접이 쏟아졌을 때 마지막에 우박 한 달란트, 어, 삼십 킬로그램든 이십 킬로그램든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우리가 보통, 어, 우박이 떨어졌을 때 표현하기를 이 골프공만한 우박이 떨어졌다 그랬을 때도 우박이 오 분 십 분 떨어지면 그 지역의 모든 농작물들은 다 초토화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어, 삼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우박이 떨어졌다 그러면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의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 그 일곱 대접을 가졌던 일곱 명의 천사 가운데 하나가 요한에게 말합니다. 이리로 오라. 그러면서, 어, 물 위에, 많은 물 위에 앉아있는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내게 보여주겠다. 여기서 말하는, 어, 물 위에 앉은 큰 음녀, 크다라고 하는 건, 어, 아주 견고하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우리가, 어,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 이런 나라들을 가리켜서 크다 그래요. 뭐가 크다는 거예요? 땅덩어리가 크고 경제 규모가 크고 그리고 강력한 군사력, 무기를 가지고 있어서, 어, 다른 나라들이 쉽게 이렇게 공격할 수 없을 정도의 아주 강한 큰 나라들. 그래서 이 로마 제국이 멸망당하는 이 과정을 보면 요즘, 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관세 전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전 세계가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충격을 받아요. 그래서 모든 나라들의 경제가 막 흔들리고 있고 플러스 경제로 나가던 나라들이 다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이런 현상을 보면서 오늘하고 내일 말씀을 조금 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로마 제국이 멸망당함으로 로마와 함께 붙어있던 주변 나라들이 어떠한 고통과 아픔을 겪는지 잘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물 위에 앉은 큰 음녀라고 하는 건 로마 제국을 상징하고 있고요. 이 절 말씀 보면 땅의 임금들, 로마 제국에 붙어서 로마 황제 숭배를 열심히 잘해서 로마 황제의 그늘에 있던 이 땅에 하나님을 대적했던 많은 세상의 왕들도 로마 제국의 황제를 살아있는 신으로 숭배하는 일에 열심을 냈고, 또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할 때는 많은 또 혜택을 줬어요. 세금을 면제시켜 주기도 하고 뭐 또 이렇게 상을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왕들은 서로가 황제를 신이라고 숭배하는 데 열심을 내고, 유대 땅에도 가이사라가 있었고 가이사라 빌립보가 있었잖아요. 이게 다 뭐예요? 로마 황제, 가이사가 로마 황제를 뜻하는 호칭인데, 로마 황제에게 건물을 짓고 신도시를 개발해서 다 가이사라, 가이사라, 가이사라. 또 디베랴, 뭐예요? 로마 황제에게 바쳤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 안에서 열왕들이 서로 황제 숭배에 앞장서고 또 황제를 살아있는 신으로 숭배하는 일에 열심을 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는 얘기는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했고 하나님이 아닌 어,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갔다. 그런데 삼 절 말씀에 보면 성령께서 요한을 데리고 광야로 갔어요. 이 광야로 갔는데 광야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들어갔는데 광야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봐요. 왜? 어, 구름 기둥이, 불 기둥이, 그리고 만나가 떨어지잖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돌봄을 받으며 가요. 사십 년 동안 가는데 이 사막에는 원래 톡톡 쏘면, 발등을 톡 찍으면 사람이 독에 죽는 전갈도 있고 뱀도 있거든요. 그런데 사십 년 동안 전갈이나 불뱀이 이스라엘 백성을 물었다 쏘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거의 안 나와요. 딱 한 번. 딱 한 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과 불신앙을 계속 보였을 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낸 사건이 딱 한 번 기록되어 있거든요. 왜? 하나님께서 막고 계셨거든요. 구름 기둥으로 시원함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불뱀과 전갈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다가 계속해서 불신앙과 불순종을 보이니까 잠시 해제, 그래서 불뱀이 물었던 거거든요. 분명한 것은 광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돌봄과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하는 은혜의 장소가 맞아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환상 중에 옮기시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뭘 보는 거예요? 로마 제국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어떻게 멸망당하는지를 볼 수 있는 장소로 보내셨는데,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다. 뭐 머리, 뿔, 이건 전부 권력과 권세를 상징하고 있는 표현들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사 절 말씀 보면 자줏빛, 붉은빛 옷을 입었다. 로마 사회에서 자줏빛이나 붉은빛 옷은 누가 입냐면 첫째는 왕족들이 입어요. 왕족들. 그리고 귀족들이 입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창녀들이 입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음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한 로마 제국의 우두머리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충성을 맹세하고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할 때 이 땅에서 경제적인 많은 혜택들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왜? 로마 황제의 그늘 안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 뭐죠? 어, 트럼프가 관세를 때려버리니까 전 세계가 들썩거리잖아요. 중국하고는 서로가 백 퍼센트가 넘는 관세를 때렸다가 다시 깎았다가 지금 막 출렁출렁출렁 이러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이 관세를 얼마나 낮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왜? 그래도 우리가 그동안 육이오 전쟁 때 와서 우리를 도와준 나라고, 그동안 사실 미국과 같은 발걸음을 걸었기 때문에 수십 년 동안 우리 경제가 이렇게 많이 발전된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어, 미국이, 한국도 이제 눈에 부자 나라 됐으니까 이 관세 더 올리고 더 많이 내놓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보면 로마 제국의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데 열심을 냈던 주변의 모든 나라들은 경제적인 혜택을 엄청나게 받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왜? 황제를, 나를 살아있는 신으로 인정해 주고 있으니까. 그런데 오 절 말씀 보면 그 음녀의 이름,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는데 첫째는 비밀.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불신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겐 감추어져 있고 예수 믿는 성도들에겐 드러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은 이단이 뭔지 관심도 없어요. 사이비가 뭔지 관심도 없어요. 그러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들은 이단이 뭔지 사이비가 뭔지 정확하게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막아요. 거부하고 끊어내고. 그러나 불신자들은 속아서 넘어갑니다. 큰 바벨론이라. 왜? 도미티안 황제 때 요한계시록에 쓰여졌으면 로마라고 쓰는 게 맞는데 왜 자꾸 바벨론이라고 쓰고 있을까? 바벨론 제국과 로마 제국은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예루살렘을 공격해서 예루살렘을 정복했고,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의 기물을 약탈하고 불을 지르고 파괴했던 두 나라가 바벨론과 로마 제국이에요. 근데 만약에 사도 요한이 여기다가 큰 로마 제국이요 이렇게 써놨다고 한다면 요한계시록은 그 즉시 불태워지고 우리에게 전해질 수 없었던 거예요. 큰 바벨론이요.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이 검열을 하다가도 아, 이게 로마 제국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미 멸망당한, 오래전에 멸망당한 바벨론 얘기구나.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손대지 않는 거죠. 왜? 로마 제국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이 땅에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을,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을 하나로 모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이제 육 절부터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음녀가 성도들의 피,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순교자를 냈으면, 도미티안 황제 때 가장 많은 순교자가 나왔는데 얼마나 많은 순교자가 나왔으면 그 피를 마시고 취할 정도로 취할 정도로. 그래서 요한이 그 음녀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칠 절에서 천사가 말합니다. 왜 그렇게 놀래? 왜 그렇게 놀래? 내가 그 여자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내가 네게 알려주겠다. 그러면서 팔 절에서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다. 전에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당했다는 거죠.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올 텐데 뭘 한다고요? 멸망을 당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전에도 이미 한번 멸망을 당했고 다시 그래서 무저갱에 던져졌는데 무저갱이 잠시 열렸을 때 그 짐승이 올라오긴 할 텐데 역시 어린 양과의 싸움에서 패하고 망할 것이다. 그러나 팔 절 중간에 보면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얘기는 하나님의 구원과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전에 있다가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더라. 이 마귀나 사탄이 누구 흉내를 내는 거예요? 예수님 흉내를 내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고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는데 이 사탄도 음녀도 그런 어린 양 예수의 흉내를 내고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결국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구절 말씀 보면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당시 우리는 일곱 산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로마의 건국 신화를 보게 되면은 로마 건국 신화는 레무스와 로물루스라고 하는 두 형제에 의해서 로마가 주전 오백칠십삼 년경에 세워지게 되는데 로마가 세워진 그 자리를 보면 어, 산, 낮은 산이 일곱 개였다 그래요. 일곱 개. 그러니까 음녀가 일곱 언덕 일곱 산에 앉았다 그러면 아, 로마 제국이 일곱 산 위에 건축이 되어졌지, 세워졌지, 이 당시 사람들은 금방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지만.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일곱 산이라고 하는 것은 로마 제국이 세워진 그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일곱 왕 가운데 다섯은 망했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일곱이라고 하는 건 완전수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와 성도를 박해하고 탄압했던 모든 악한 세력들을 일곱 왕으로 표현을 하고 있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다. 여덟 번째 왕이 또 하나 나타나는데 뭐 새로운 사람이 아니라 일곱 중에 하나가 다시 환생했다. 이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천 년 전 로마 사회나 유대 사회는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고 믿었던 거예요. 어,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였잖아요. 참수해서. 그런데 갈릴리에서 예수의 사역에 대한 소문을 듣잖아요. 귀신을 쫓아냈대, 죽은 사람을 살렸대. 그러니까 헤롯 안디바가 두려움에 빠지잖아요. 뭐라 그래요? 세례 요한이 살아난 거 아니냐. 두려워해요. 왜? 그 당시 사람들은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환생한다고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십일 대 도미티안 황제는 누구냐? 죽었던 네로 황제가 도미티안으로 다시 환생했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왜? 네로 황제는 교회를 첫 번째 박해했던 왕이거든요. 황제거든요. 베드로, 어, 사도 바울을 죽였고 사도 베드로를 죽인 황제가 네로 황제란 말이에요. 그리고 죽었어요. 그런데 이 죽었던 네로 황제가 도미티안으로 다시 살아나서 오늘 교회를 박해하고 있다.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곱 왕, 하나님을 대적했던 일곱 중에 하나가 다시 살아나서 또 도미티안 황제가 이 땅의 교회들을 공격하고 있다. 그런데 이 십삼 절 보면 열 뿔과 열 왕이 자기들의 권세를 누구에게? 짐승, 음녀에게 주는 거예요. 로마 제국에 충성을 바치는 거예요. 충성을 바치는 거예요. 그런데 십사 절 말씀 보면 로마 제국과 로마 제국에 동조하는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누구랑 싸워요? 어린 양과 싸우는 거예요. 어린 양과. 그런데 십사 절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라. 어린 양 예수가 로마 제국과 음녀와 짐승과 거짓 선지자의 싸움에서 예수님이 승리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한 모든 성도들도 그 승리의 기쁨을 함께 맛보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일이 하나 벌어집니다. 십육 절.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그동안 로마 제국에 충성했던 주변 나라 사람들이 분열을 일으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로마 제국에 충성을 했는데 에이, 이제 로마 황제에게 충성 안 해. 그래서 쪼개지는 거예요. 여러 나라로. 그래서 뭐예요? 로마 제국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제국이 결국 망하게 되는 거거든요. 로마 제국에 충성을 다했던 주변 나라들이 전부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반란을 일으켜서 로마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할 줄 알았던 로마 제국이 무너져 버리고 역사 속에 사라져 버린 겁니다. 악한 자들이 악을 행할 때 하나로 똘똘똘 뭉쳤다가 갈등하고 분열이 일어나서 깨어지는 이야기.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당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열왕, 열나라, 열뿔, 로마 제국을 살아있는 신으로 황제로 떠받들었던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 십칠 절 말씀 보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로마 제국에 충성을 했는데 에이씨, 지금부터 나 로마 황제 신으로 인정 안 해. 지가 무슨 신이야. 이런, 내가 왕이지, 내가 신이지. 서로 이런 마음을 품게 해서 결국 악한 세력들이 로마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 하나가 되어져 있다가 분열하고 갈등하고 그래서 역사 속에 사라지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이 로마 제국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었지만 결국 어린 양 예수 메시아와의 싸움에서 패해서 무너지고 역사 속에 사라지게 된다는 이야기로 결론을 맺게 됩니다. 이 말씀을 읽는 박해받고 탄압받는 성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야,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견디면, 조금만 더 이 박해와 고난의 때를 견디면 어린 양 메시아께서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우리를 이 고난에서 구원해 주실 거야. 우리가 비록 고난과 박해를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구원해 하나님 나라로 들이시고 복 주실 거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됩니다. 또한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뜻하지 않은 고난과 어려움과 박해를 만나지게 되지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음으로 그래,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고난도 당하지. 내가 예수 잘 믿어서 당하는 고난이야. 믿음의 선배들도 예수님도 다 고난을 겪으셨는데 조금만 더 참고 조금만 더 인내하면 메시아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오늘도 나를 보호해 주심을 확신하고 오늘 한 날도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